네, 코로나 여파로 비대면이 일상이 되면서 독거노인이나 1인 가구의 경우 고립이 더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이에 종로구를 포함한 서울 지자체들이 스마트앱으로 고독사를 예방할 수 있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종로구 17개 동 복지 대상은 총 6,700여 가구, 이 가운데 3,540가구, 52.5%가 1인 가구입니다. 연령대별로는 50대에서 70대가 높은데 특히 60대는 전체 71.2%를 차지합니다. 종로구가 서울시 사업의 일환으로 살피미 앱 사업을 추진합니다. 설치된 앱이 일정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으면 위험신호 문자를 동주민센터나 보호자에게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동주민센터의 복지플래너가 대상 가구를 직접 방문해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합니다. 설치 시 상담을 통해 지정시간, 방해 금지 시간을 설정합니다. 지정시간은 6시간에서 72시간으로 시간대도 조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 담당 그 저희 업무폰이 있거든요. 그 폰 그리고 이제 보호자 이렇게 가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6시간이 너무 짧다 싶긴 한데 거기서 또 방해 금지 시간이 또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잠자는 시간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 시간도 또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시간은 제외하고 이제 6시간 이렇게 되죠.
위험신호가 감지되면 동주민센터 담당자의 긴급 출동은 물론 소방서, 경찰서 등과 연계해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번 사업 종로구 대상자는 402명으로 주로 쪽방촌과 고시원에 거주하고 있는 5, 60대 1인 가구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